여러분, 여러분 보고 싶어서 카메라 켰지롱. 여러분한테 어, 봉지 떨어졌다. 음. 음. 몇 일이지? 아, 헷갈려.
와, 완전. 포카 포장 해볼게요. 음, 이거 샀어요. 안에 뭐 있는지 까보기 전에 일단 다른 것들도 다른 것들도 뭐뭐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먼저 뽀롱뽀롱 마술로 먼저 확인해 볼게요. 자, 요, 오늘은 요 손. 뿅, 뿅, 응? 안 되네. 다시 해볼게요. 아, 엿을 먹고, 물고 있어요. 그런가 보다. 뿅, 뿅. 여러분, 잘 확인, 다 확인을 했어요. 이제 아이브 이천이십오 년 방학 특집 비공개 랜덤 랜덤 포토카드 뭐 도무송 이런 게 있는데 원래 오천 원 상당의 포토카드랑 프리크라, 프리크라 도무송이, 도무송이랑 포카, 포카가 오천 원 됐잖아요. 다 합치면 다 오천 원 됐는데 이거는 스티커 사진에 나와, 네, 스티커 사진을 <laughs> 그 도무송이랑 포토카드가 같이 있는데 삼천 원이래요. 지금 당장 까봐야죠. 어, 어. 엄청 푸짐하게 들어있어요. 확인해볼게요. 어. 엄청 푸짐해요. 와우, 몇 개는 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들도 있어요. 짜자잔. 내가 좋아하는 안유진, 유진, 유진, 안유진. 여기도 안유진이다. 안유진. 저 되게 좋아하는 게 안유진이에요. 얘는 안유진이 아니고 장원영, 장원영, 안유진, 유진이, 유댕이, 유댕이, 우리 유댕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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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댕이. 아, 유댕이가 아니지. 예쁘신 선배님, 유댕이라고 해서 죄송합니다. <laughs> 유댕이가 아닌 예쁜 뉴진스가 아니, 어, 뭐, 왜. 저거 안유진님을 되게 좋아해가지고요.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일단, 어? 가을, 가을, 가을 선배. 리즈. 얘 누구지? 이성가 보다, 이서. 리즈. 이서. 이서. 예, 이서. 원영. 원영. 이, 레이, 레이, 레이. 레이가 없었네, 조금씩. 오, 야, 도무송 완전 푸짐하다. 푸짐, 푸짐. 응? 어, 이거 도무송은 좀 신기한 도무송이다. 봐봐요. 어, 아무거나 한번 보여줘 볼게요. 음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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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얘가 도무송이 여기 있는데, 어? 어, 뭐지? 뭐지?
음, 이거는 원래는 이거를 다 이렇게 뜯는 건데 얘는 좀 신기하게 여기 얘만 딱 이렇게 하얀 색깔 부분을 떼고 얘만 쭉 뜯을 수 있어요. 어, 근데 얘 너무 예쁘다. 근데 장원영이에요. 제가 유진, 그 안유진님도 좋아하지만 얘도 조금 좋답니다. 조금 좋답니다. 짜잔. 그래서 안유진님이 저 책상에 다 붙어 있어요. 앨범도 있고 그런데 여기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가장 좋아하는 안유진님의 옷차림이 있어요. 아, 있어요. 목소리 왜.